몸 무거운데 힘이 있는 스타일이야. 그래, 쩔어 사람이 꾸준히 형 가는 거야. 황민혁처럼. 황민혁처럼. 괜찮아, 가자! 미싸! 명경! 뭐해? 그 위에 재생이 가 더. 여기 동물 다섯 명에 한5 m 등한5 m 등이 m m 만 올리자. 5mm, 5mm인가 6mm? 아여 아니. 이분나상 진정이 남았잖아. 제하고 벽이 남았잖아. 네 어떻게 하는고 보스크리, 저 새끼 잘한 좋아. 바다가 비겼걸고 가야. 는 잘한다. 를좀나가 어? 응. 피로, 어, 끝다한 나오는 거. 잘한다. 아, 양반.. 아, 저 양반 나이 많은 양반이다. 러시아. 어, 잘해. 우리 우잘네 저쪽에 니다알라스로 선수는요. 아까 우측 정면에서 인되 거죠 정전 완전히 완전히 형이라고 전히 완전히 완 형제라는 좀 완전히 완전 네. 완전히 완전히 아전히완아히 아, 전 형제는 항상 아웃과 포스 완전아완아히완전아완아히아네히완전네완전세 완전히 완전히 원전히 완전히 완 네, 들민아 오른발 좀더 올려! 민현아, 오른발 더! 오른발 더! 오른발 좀 더! 그렇지, 그래, 이 가봐! 가자, 가자! 형아, 이거 어떻게 돼? 그래, 그래! 왼쪽 이죽 어떠냐? 몇명 남았어? 두명 남았어. 몇명안 나왔어. 몇명안남았다고 지금 3명한테 있지. 지금 좌측 끝 네가 4등이냐? 5등. 희영이가 희영이 4등. 4등 네가 5등. 5등? 아니, 저기 저쪽 우마까지그러시간 없어. 그냥 가. 백두 개만 더 하자, 가자. 시간 시간. 가자 빨리 가야돼 쉴 시간 없어 가 빨리 가야돼 빨리 그가 그냥, 그냥 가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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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から。